강남의 아파트 평균 거래 금액이 25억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LA에서 그 돈으로 주택을 산다면 어느 정도의 집을 살 수 있을까 궁금해졌습니다. 2025년 3월 환율 1450원을 적용하여 25억에 해당하는 약 170만 불 정도의 주택을 찾아보겠습니다. 한국 교민이 많이 사는 오렌지 카운티를 중심으로 위치와 학군에 따라 어느 정도의 주택을 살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2025년 3월 현재 가격을 기준으로 5채의 주택을 구경하겠습니다. 주택당 10장 내외의 사진을 캐치하였으며 LA 공항에서 집까지의 거리와 학군에 대한 평가를 먼저 보여드리고 이어서 주택 내외부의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LA 오렌지 카운티에서 교육열이 높은 것으로 유명한 어바인을 찾아봤습니다. LA 공항에서 46마일 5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아 보입니다. 학군은 최고 수준이며 수영장을 갖추고 있고 건평 58평으로 4개의 방과 3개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1980년에 건축된 오래된 집이나 관리가 잘된 집으로 보입니다. 어바인은 한국 연예인들이 주택을 구입한 것으로 매스컴에 여러 번 오르내렸던 곳입니다. 두 번째 소개할 집도 어바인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LA 공항에서 51마일, 1시간 45분 거리에 있으며 새로 건축된 3층짜리 집으로 고등학교 학군이 최강인 곳입니다. 학교 평가가 10 out of 10인 곳은 저는 처음 보았습니다. 새로 조성된 단지인 것으로 보입니다. 비슷하게 건축된 건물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모든 것이 깨끗하고 아름답습니다. 80평의 건평으로 4개의 방과 5개의 화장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실 주택은 조금 전에 보신 어바인보다 조금 북쪽에 위치한 노스더스틴이라는 동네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LA 공항에서 44마일 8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5번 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아 보입니다. 수영장과 자쿠지가 있으며 집 앞의 조경이 예술입니다. 초등학교에서 고등학교까지 학군이 모두 뛰어나고 오래된 건물이나 관리가 아주 잘된 주택으로 보입니다. 4개의 방과 3개의 화장실이 있으며 73평의 건평과 200평의 마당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실 집은 조금 더 북쪽으로 올라가 빌라파크라는 동네입니다. LA 공항에서 44마일 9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아 보입니다. 학군이 앞에서 본 집들에 비해서 조금 떨어집니다. 대신 83평으로 집이 크고 마당도 220평으로 넓습니다. 4개의 방과 3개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쿠지를 갖춘 수영장이 있습니다. 당구대가 놓인 거실이 부럽습니다. 마당에 있는 야자수와 수영장을 보면 따로 휴가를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옆집에도 수영장이 있는 것을 보니 동네 전체가 중산층의 여유로움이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오렌지 카운티보다 LA에 가깝고 바닷가에 위치한 토런스로 가보겠습니다. 이 토런스는 우리 교민이 많이 거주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다 가까운 곳은 당연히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거주했던 곳으로 집들이 대체로 낡고 가격이 비쌉니다. 이 집의 경우 70년 전에 건축되었으며 53평의 건평과 172평의 마당을 가지고 있습니다. LA 공항에서 불과 20분 거리에 있으며 학군이 아주 뛰어납니다. 집이 비싸고 오래됐는데 왜 교민이 많이 사는지 이해가 됩니다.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사람들의 교육열은 전혀 식지 않는 것 같습니다. 같은 가격인데 크기나 수준이 위에서 본 집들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한국과 마찬가지로 미국도 교통접근성, 학군과 치안 등이 주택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같은 도시 내에서도 그런 조건들에 따라 가격이 큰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격대를 정해놓고 비교하다 보니 그런 외부 조건이 좋을수록 집은 작고 초라해집니다. 여기까지 보시니 어떠신가요? 저는 강남의 아파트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느껴집니다. 여기에 보이는 집들은 2025년 3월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주택들이며 가격은 주인이 제시하는 가격입니다. 파는 사람이 원하는 가격을 제시하면 사는 사람이 이 가격 언저리에서 정해진 날짜까지 비딩을 하게 되고 집주인은 제시된 가격 중에서 가장 높은 가격을 제시한 사람에게 팔게 됩니다. 부동산 경기가 좋고 그 집을 원하는 사람이 많을 때는 파는 사람이 제시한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에서 결정됩니다. 물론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강남의 평균 아파트 가격으로 LA 오렌지 카운티와 LA 근교 토런스에서 어느 정도의 집을 구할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샌프란시스코 지역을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어 감사합니다. 구독으로 성원해주시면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